이번에는 신박사의 차트심리이론 강의 관련된 이야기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올해 이제 9월이죠. 제가 차트심리이론 강의를 론칭을 했는데요. 정말 저의 어떤 모든 또 철학과 기준, 또 시장의 어떤 원리, 또 종목을 선정하고 종목을 매수하는 타이밍, 매도하는 타이밍, 뭐 이런 것들 포함해서 또 불변적인 원리를 가지고서 차트에 녹여있는 대중심리, 메이저의 심리를 포착하고 보다 더 낮은 가격에 사서 그리고 메이저들이 빠져나오려고 하는 고점에서 파는 그런 패턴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쉽게 좀 이해할 수 있는 예시를 많이 담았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성원해 주시고 들어주셨는데요. 이번 연말 또 연초 또 이제 많은 분들께서 또 이 이론적 무장을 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이벤트적인 측면을 좀 시작합니다. 사실 이제 주식시장은 위기와 또 기회가 공존하면서 같이 오게 되죠. 그래서 올해는 주구장창 또 한국 시장이 빠지고 또 미국 시장도 빠지는 그런 장세였는데요. 경기 침체 우려가 이제 깊어지는 그런 가운데 속에서 내년에는 위기와 동시에 기회가 같이 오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이제 준비된 투자자들만이 그 어떤 기회, 또 종목들 딴으로는 또 그 시장보다는 더 먼저 또 상승으로 돌려지는 그런 패턴들이 나오게 될 텐데요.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 버튼을 누르고 이런 것들은 정말 강력한 확신 내지는 어떤 기준들, 어떤 원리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어야지 가능한 부분입니다. 단순히 뭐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고 이제 살 때 됐다고 이런 걸로 들어가지고 나의 굉장히 큰 비중에 베팅을 하기는 어려울 겁니다. 그만큼 제가 이 그 차트심리 이론이라는 또 강력하게 무장할 수 있는, 심리적으로 무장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론을 시장이 안 좋은 구간에서 이제 론칭하고 여러분들에게 해드린 이유는 반드시 지금의 어떤 구간들이 큰 기회로 연결되는 그 구간을 이제 만들고 있기 때문에 결국 시장이 엄청나게 좋고 환호스럽고 막 이런 구간에서 막 강의를 론칭하고 그것보다는 안 좋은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분명 희망이 다가오는 그런 장세가 펼쳐지라 보는데요. 지금 뭐 침체 얘기가 거의 뭐 뒤덮고 있어가지고 아마 두려움이 조금 더 엄습하는 그런 구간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저는 그 반대로 분명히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, 시장은. 하지만 그 가운데서 어떤 업종과 종목은 다르게 움직이고 먼저 돌아서고 하는 것들이 발생할 겁니다. 저희는 시장보다 강한 업종과 종목, 역시 이제 주도업종, 주도주를 빠르게 선별해서 그 종목들을 물량을 모아나가는 전략들을 펼쳐야 됩니다. 저는 그 준비에 차트심리 이론이 강력한 무기 그리고 힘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. 2023년을 제대로 준비할 수 있도록 차트심리이론 강의의 할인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들으셔가지고 이 이론적인 무장을 확실히 만든 채 다가올 큰 23년의 기회를 맞닥뜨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1월 8일까지 2주간 신년까지 휴장도 있고 또 신년 연휴도 있지 않습니까? 그 기간 동안 제 강의가 한 20시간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좀 집중해서 휴일 휴장 기간 동안 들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수강하신 분들의 후기도 중요하잖아요. 어떤 내용이 이제 도움이 됐고 또 어떻게 해나가고 싶은지, 그리고 지금 매일마다 스터디하는 또 이 차트심리이론 멤버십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이론을 가지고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보시는 것도 중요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한 달 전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올려드렸거든요. 27분짜리죠. 그래서 차트심리이론 강의 수강자의 후기, 이 영상을 한번 찬찬히 보시면 이 이론이 어떤 강의인지를 좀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. 그래서 신박사의 차트심리이론 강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점은 이렇게 6가지 정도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, 강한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기준을 얻으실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주도주와 주도 업종에 대한 선취매를 위한 전략을 세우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세 번째는 굉장히 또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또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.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에 대한 기준입니다. 네 번째는 전체 시장의 국면별 전략입니다. 상승장, 하락장, 횡보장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, 특히나 이제 우리는 주식시장 메이저들의 전략, 낮은 위치에서 매집을 하려고 들 것이며 높은 위치 단계에서는 대중에게 분산, 매도를 하려는 전략을 가질 것입니다. 그 전략을 불변적인 원리를 통해서 이해하는 겁니다. 매우 중요하죠. 여섯 번째, 우리는 즉흥적인 게 아닌, 감정적인 게 아닌 준비하는 주식거래 전략을 가져야 됩니다. 그걸 위한 이제 방법론들, 그리고 시나리오적인 접근 방식들. 주식에 대해서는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는 절대 확신해서는 안 됩니다.
시나리오적인 접근 방식을 갖게 됩니다. 이것들을 갖기 위해서 스스로 이제 단단하게 갖기 위해서는 차트심리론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 관련 내용들 고정 댓글로 제가 이 영상에 달아드릴 테니까 강의 수강생의 후기 영상, 그리고 강의 신청한 주소, 또 강의 관련된 또 궁금한 점들 1:1 상담 카카오톡 주소까지 올려드릴 거고요. 내년에는 말씀드린 대로 시장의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찾아올 겁니다. 미리 준비해 놓는 시장 전략과 종목 전략을 통해서 남들보다 기회를 확신으로 과감하게 실행할 수 있는 힘을 길러 놓으시길 당부드립니다. 신박사의 차트심리이론 강의, 그리고 신박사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동행이 그 길에 큰 도움이 되기를 정말 정말 바랍니다.